김정은의 최고인민회 연설을 보면은요, 또 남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말들을 했습니다.
지구조공동리더들은 역할에서 진정한 저희가 천국이 보유한
남북관계 단절을 계속하겠다는 메시지를 계속 내놨는데 좀 몇 가지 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면, 뭐 통일할 생각이 전혀 없다.
더욱을 제거하시고 통일의 두려운 기간에
완전히 상극인 두 실체의 통일은 하나가 없어지지 않고는 성립될 수 없다. 아, 한국과 마주 앉을 일이 없으며 일체 상대하지 않을 것이다. 남북이 결코 하나가 될 수 없는 두 개의 국가라는 점을 국법으로 고착시킬 것이다. 그리고 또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도 호평을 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에도 본질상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흡수 통일 야망에 있어서는 이전의 악질 보수 정권들을 무색하게 할 정도다. 이 대통령의 삼 단계 비핵화론도 북한의 무장 해제를 꿈꾸던 전임자들의 숙제장을 베껴온 복사판에 불과하다 이러면서 앞으로도 남북관계 단절을 계속하겠다는 걸 재확인했습니다. 김정은은 이렇게 남북관계 단절에 나선 이유로 이런 이유를 대표적으로 들고 있어요. 진보든 보수든 북한을 흡수 통일하려던 야망은 달라진 게 없더라. 그러니까 앞으로 이렇게 북한을 어, 어떻게든 망하게 해서 흡수 통일하려고 하는 남한 정권, 정권과는 아무런 관계도 하지 않겠다라는 게 김정은이 표면적으로 내세우는 남북관계 단절의 이유인데 이걸 곧이곧대로 받아들이기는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정말 북한이 남한 정권이 진보든 보수든 흡수 통일을 추구하기 때문에 관계를 안 하겠다라고 하면 지난 수십 년간 남북관계 좀 잘 됐던 때도 있잖아요.
국정을 위하여 인민을 위하여 일할 것을 결의한 인간들이 공국의 현실과 인민의 일상신경을 위하여 보다 적극적으로 헌신적으로 걸려 나갈 것을 열렬히 호소하셨습니다.
그때도 우리나라는 대한민국은 헌법에 에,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부속도서로 한다면서 결국엔 자유민주주의의 통일을 하겠다라는 걸 내세우고 있었는데 그때도 왜 남북관계를 했냐는 거죠.
신주의 위협의 원조에 대한 숭고한 사명감과 조국과 인민에 대한 정신으로 통일된 기부공운동 현실의 적합.
즉 남한의 상황은 크게 달라진 게 없는데 북한이 남북관계를 단절하겠다. 이건 이제 북한의 생각이 달라진 거죠. 아, 북한이 볼 때 이제 남한에서 어떤 정권이 들어서도 얻어갈 게 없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아, 지금 이제 북한의 핵개발로 인해서 유엔의 대북 제재가 굉장히 세거든요. 그래서 지금의 유엔의 대북 제재 하에서는 북한과 거의 아무런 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돈이 들어가는 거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남한에서 이른바 진보 정권이 들어서도 유엔의 대북 제재를 넘어설 수 없다 보니까 북한이 얻어갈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그렇다면 북한이 생각을 하겠죠. 남북관계를 계속해도 얻어갈 건 없는데 남북관계를 계속하면 북한한테 무슨 부담이 있느냐? 남한 문화가 들어갑니다. 한류가 들어가서, 즉 남한 말투, 노래, 남한 드라마가 들어가서 북한 청소년들, 어떤 북한 주민들이 몰래 남한 어, 드라마나 노래를 듣고 보면서 이 사상이 이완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한 문화에 동조되는 거죠. 그러면 북한 체제가 위험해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북한이 남북관계 단절 조치는 어, 계속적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